빌리에게 큰 기대를 갖고 있어서 만반의 후원을 해줄 수 있습니다. 빌리를 저희 팀의 중견수로 영입하고 싶습니다. 이 스프에는 저희가 제시하는 금액이 딱 합니다.
둘 다 할 수 있나요?
유감스럽게도 학업과 프로야구를 병행할 수는 없습니다. 반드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합니다. 빌리가 뉴욕 메츠의 중견수가 되길 진심으로 원하신다면 이 일을 자신의 생애 첫 직업으로 삼아야 합니다. 누구나 때가 되면 애들 게임에서 벗어나야 돼. 그게 언젠진 그 누구도 알 수 없지. 누군 열여덟, 누군 마흔 살. 하지만 언젠간 때가 와. 이건 일생일대의 기회야. 우린 자네 진심으로 원하고 있어. 이 액수를 보면 알겠지만. 빌리, 네가 결정해라. 어떻게 결정하든 엄마와 난 괜찮단다.
안녕하세요.
너 누구야?
어, 피터 브랜드요.
하는 일이 뭐지?
마크 샤파이로의 특별 보좌관이죠.
그래서 뭘 하냐고?
어, 지금은 주로 선수들을 분석하죠.
그 일 오래 했나? 야구 쪽 일 처음이야?
모든 분야에서 처음이죠.
축하해.
감사합니다.
첫 직장이라 누구 친척이야? 왜 마크가 네 말을 듣지?
<laughs> 아, 제 말을 자주 듣진 않는데요.
원하는 게 뭐야?
왼손잡이 구원투수 리카르도 링콘을 생각 중이야.
그 친구는 절대 안 돼.
의논도 안 되나?
몸값도 비쌀 뿐더러 우린 그 친구를 사랑해. 보낼 생각 없어.
베네수엘라 선수가 오잖아. 그렇잖아?
걘 디트로이트로 보냈어.
어.
또
외야수들.
데이먼의 후임으로?
아,
그 예산으로? 아, 말이 심했나?
예산 충분해.
아, 홀린스? 가르시아?
아니.
그럼 코스트는? 더 없어.
가르시아는 어떤가?
데이먼의 후임으로?
그 친구 건강해?
건강한 편이지. 한동안 허리가 안 좋았어.
어, 보면 뛸 수 있어요.
난 거스리를 주겠네. 웃돈을 얹어주면.
마크 거스리 얼마에?
이십만 달러.